푸르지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우건설의 정대우 과장입니다. 이번 내 집 방문의 날 행사가 진행되는 단지는 바로 매교역 푸르지오입니다. 와, 제가 오면서 슬쩍 봤는데요. 완전 그냥 대단지네요. 본격적으로 입주민분을 만나뵙기 전에 우선 이 단지를 시공해주신 직원분을 먼저 모시고 이야기를 먼저 나눠볼까 해요. 얼른 따라오세요. 고고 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 반갑습니다. 조경, 어떤 자랑거리가 있을까요?
아, 네. 저희 단지는 그 스물여덟 개 동 안에 둘러싸인 정원들이 약 스무 개 정도 되고요. 중정형 정원에서 어, 수원 팔경을 모티브로 한 공간들이 여러 곳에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소개드리고 싶은 것은 서클문 파고라라고 해서요. 그 파고라 내부에 있는 암석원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수원 화성을 모티브로 한 산수화 정원, 어, 흔히 말하는 이제 석가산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아름다운 풍경을 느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와, 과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제가 오늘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네.
오늘 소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그럼 저는 이제 입주 예정 자기님들을 만나보면서 소개해 주신 시설들을 구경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대우 삼촌이에요.
대우 삼촌 안녕하세요.
곧 입주를 앞두고 계신데 소감은 어떠실까요?
네. 첫 집이다 보니까 더 떨리는 것도 있고 훨씬 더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정말로요?
네. 놀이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섯 개 놀이터를 한 번씩 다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우빈이가 정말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네.
바로 여쭤보겠습니다. 대우 퀴즈!
Yes.
Yes! 좋습니다. 매교역 푸르지오는 초품아 아파트인데요. 단지 내에 생길 예정인 초등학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수원초등학교, 이 번 매교초등학교, 삼 번 팔달초등학교, 사 번 효원초등학교. 과연 정답은요?
이 번 매교초등학교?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축하드려요.
생각도 못한 이런 이벤트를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하죠. 대우 퀴즈!
배우 일.
매교역 푸르지오 입주 예정 자기님들 반가워요. 저 정대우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단지에 와보시니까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있을까요?
커뮤니티 센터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아,
돌봄 센터, 그다음에 애들 키즈 카페, 그다음에 방금 전에 공놀이를 하고 왔거든요. 프리미엄 센터 라운지도 되게 잘 돼 있고 전반적으로 조경이나 이런 센터가 잘 돼 있어서 단지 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자기님, 제가 오늘 또 퀴즈랑 상품을 많이 준비해왔거든요.
대우 퀴즈.
Yes.
Yes, 좋습니다.
네.
성문의 바깥에는 공격하는 적에게 대응하는 시설인 옹성을 쌓았는데요. 마치 땡땡땡과 같은 모양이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거의 다 왔습니다, 자기님.
오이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오이?
수빈아 뭐라고?
오이?
항아리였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브런치 플레이트 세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우 퀴즈.
배우퀴즈.
음, 너무 이쁘다. 어? 우리 직원분 같은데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어, 정대우 과장님 아니세요?
맞아요. 우리 직원분이시죠? 매교역 푸르지오 입주 예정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오시는 입주자분들이 최상의 기억과 행복한 기억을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많은 경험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최대한 만족을 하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좋은데요? 우리 대리님도 퀴즈를 안 풀어볼 수가 없겠죠? 대우 퀴즈!
S.
Yes! 좋습니다. 화성행궁은 복원된 이후 여러 영화와 드라마의 세트장으로 사용되었는데요. 화성행궁을 배경으로 촬영한 영화 드라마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사도, 이 번 왕의 남자, 삼 번 이산, 사 번 옷소매 붉은 끝동. 과연 정답은요?
사 번.
사 번이라고 외쳐주셨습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대리님. 대우 퀴즈. 여러분, 저쪽에 정말 귀여운 아기가 있는데요. 대우 퀴즈.
안녕하세요.
혹시 집 내부도 둘러보셨을까요? 괜찮으시다면 제가 함께 동행을 해봐도 괜찮을까요?
괜찮다고 합니다.
와! 이런 대박이 집으로 같이 초대를 해주셨어요. 은하야, 어디로 가면 돼요?
여기에요.
와, 여기가 은하 집이에요? 너무 부러워요. 와, 와, 여기군요. 와, 단지가 정말 너무 예쁜데요? 실제로 보신 건 처음일 텐데 어떠세요?
좋아요.
신축이라 그런지 역시나 깨끗하지만 푸르지오의 향기가 느껴져서 더더욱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이제 이사하면 밤마다 저녁밥 먹고 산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선물을 드리기 전에 그냥 드리면 재미없죠? 퀴즈를 한번 풀고 가실게요. 대우 퀴즈!
네.
정조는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농민들에게 종자와 이 동물을 나눠주었는데요. 이 때문에 수원은 이것의 고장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졌죠. 과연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뭘까?
소.
정답입니다. 와, 은하 너무너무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대우 퀴즈.
배우퀴즈.
매교역 자기님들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복한 푸르지오 라이프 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